제가 발간한 책들 중에서 교양과학 도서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양과학 도서는 두 권을 발간했어요. 이 교양과학이라는 것은 어느 전공이나 그런 걸 관계없이 고등학생 이상이면 읽을 수 있는 책이라는 뜻입니다. 두 권을 발간했는데 한 권은 과학의 쉬는 시간입니다. 2017년에 나왔습니다. 최근에 과학의 숨은 시간이라는 교양과학 도서를 발간했는데 그건 2024년 9월입니다. 이번 달에 발간했습니다. 자, 그 두 권을 한번 간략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온 과학의 쉬는 시간은 크게 3부로 구성되어 있어요. 1부가 우주의 모습, 2부가 동물의 진화, 3부가 인류 발전입니다. 각 부마다 아주 짧은 그리고 서로 독립적인 소주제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1부부터 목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머릿말을 보겠습니다. 머릿말에 <laughs> 좀 긴데 제가 한 문단만 가져왔어요. 학교를 다니는 많은 학생들에게 과학 시간은 선생님이나 여러 어른들의 기대와 다르게 지긋지긋하다. 상상력과 창조 시간이어야 할 과학 시간이 언제 끝나는지 시계만 보게 되는 고통의 연속이다. 그 중간에 있는 쉬는 시간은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다. 이 책은 그 쉬는 시간에 할 법한 이야기들을 모은 것이다. 뭐 기타 등등. 그래서 고등학생 이상이면 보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주요 타겟은 대학생입니다. 그리고 대학원생이 보기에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일부 담았습니다. 제1부가 우주의 모습인데 이와 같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하나하나의 소주제들이 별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이 책을 앞에서 보든 먼저 보든 뒤에서부터 보든 중간에서부터 보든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각 소주제별로 한 2쪽에서 3쪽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요. 뭘 보든 상관이 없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는 것이 우주 끝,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우주 팽창, 뭐 이런 얘기들을 쭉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하면은 11번 과거 진주의 운석이 떨어져 가지고 노다지다 해서 막 사람들이 몰려간 적이 있었는데 운석 쉽게 찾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럼 운석 쉽게 찾으면 노다지를 쉽게 찾는 겁니까? 물어볼 수 있는데 여러분이 보시면은 아 정말 쉽게 찾을 수 있겠구나 그런 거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계 생명체 또 다루고 14번은 그 다음에 18번은 이제 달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학계에서 가장 최근에 정설로 인정받고 있는 내용들을 다뤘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또 어떤 것도 있냐면 목성, 토성, 뭐 해왕성, 명왕성 뭐 이런 것들 되고, 그 다음에 27번에 가면 우주 문명의 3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우주 문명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건 학자들마다 달라요. 그 중에 하나를 소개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화평도 넣었습니다. 35번 같은 경우 외계인 프리데이터 고양이라고 하는데, 저게 그 에일리언 영화의 일종인데 그 프리데이터 처음 나온 영화에 대한 영화 평입니다. 기타 등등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2부는 이제 동물의 진화예요. 동물의 진화인데 1번이 생명체란 무엇인가? 생명체가 무엇인가는 사실 아직도 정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8번은 우리가 잘 아는 중생대 백악기 공룡인 티라노사우루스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그 후손이 지금도 있어요. 없어지지 않고 있는데 무언가. 그 다음에 10번은 네스 왜 네시가 살까? 네스 왜 네시가 사는지 안 사는지 카메라로 확인하는 게 아니고 생물학자들은, 생태학자들은 어떻게 확인하는가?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7번, 14번은 이제 고양이과가 어떻게 진화했는가? 17번은 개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가축화가 일어났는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19번 킹콩. 킹콩 영화를 보면 킹콩의 고향은 전부 아시아로 되어 있어요. 고릴라는 아프리카에 사는데 왜 킹콩 영화는 배경이 아시아냐? 뭐 이런 거죠. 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빙하기 때 북미 대륙에서 스밀로돈이라고 불리우는 검치호가 멸종합니다. 그 21번 왜 멸종했는가? 검치호만 멸종한 게 아니고 빙하기 시대에 북미 대륙에서는 40km, 뭐 45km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40km 내지 45km 이상 되는 포유류가 4분의 3이 멸종했어요. 총 35종이 멸종했는데 그 멸종한 동물들을 살펴보는 겁니다. 멸종한 데는 이유가 있고 생존한 데는 또 여기 있어요. 다음에 29번 또 영화평입니다. 제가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바타에 관한 잠깐 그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30번은 호랑이와 사자의 이 표피 무늬가 달라요. 왜 다른가? 어떻게 결정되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3부가 이제 인류 발전이에요. 인류가 어떻게 발전했는가? 1번이 사람은 왜 색을 천연색으로 보는가? 개나 고양이는 천연색으로 못 봅니다. 포유류 중에서 영장목이 원숭이 목이에요. 이 종류만 천연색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새, 조류는 다 천연색으로 봐요. 뭐 이런 이야기들. 그 다음에 이제 4번은 왜 사람은 다른 포유동물 같은 털이 없을까? 언제 어떤 이유로 털이 사라졌는지 뭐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그 역사가 안 나옵니까? 아, 역사 나와야죠. 인류의 발전이 어떻게 역사가 빠질 수 있겠습니까? 9번 나주고분군과 경주고분군의 사이. 10번은 이제 6세기 신대륙의 모습인데 중국 사료에 나와 있는 6세기 신대륙의 모습인데 사실은 저건 아직 논란이 많은 내용입니다. 그래도 흥미가 있어 제가 실어봤습니다. 다음 11번이 백제의 천도, 뭐 이것도 한국사의 일부예요. 그 다음에 또 영화평을 하나 넣습니다. 14번도 영화평이고 20번도 영화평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6번도 영화평이고 일부 넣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인류 발전에서 21번은 비행기 추락사고에서 살아남는 법. 아니, 비행기 추락하는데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저런 일이 안 생겨야죠. 제일 좋은 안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24번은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전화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치매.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주변에서 많은 걸 봅니다. 치매가 굉장히 큰 사회 문제가 되는데 어떻게 치료하는가. 최신 치매 치료법에 뭐가 있는가 하는 얘기 드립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이 이제 첫 번째 나온 책의 목차들입니다. 두 번째, 이번 달에 발간했어요. 2024년 9월이니까 이번 달에 나왔는데 이건 제목이 과학의 숨은 시간입니다. 책의 구조는 비슷합니다. 구조 비슷하고 근데 이제 목차도 비슷한데 하나가 다른 게 있습니다. 1, 2, 3부 이후에 4부가 추가됐어요. 교육과 미래라는 제 교육이나 이런 경험의 교육 경험을 이제 그 다음에 제 생각을 담은 내용입니다. 1, 2, 3부만 가지고는 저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4부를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7년이 됐는데 가격이 2,000원이 올랐어요. 그래서 17,000원으로 됐습니다. 가격은 출판사에서 기본적으로 정하는데 저자에게 물어봅니다. 이렇게만 두겠습니까? 그래서 좋습니다. 그래서 결정합니다. 거기에는 이제 머릿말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를 제가 두 문단만 가져왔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전의 과학의 쉬는 시간이 시간적 전개의 중심을 두었다면 이번에 출간하는 책이란 과학의 쉬는 시간입니다. 공간적 전개의 중심을 두었다. 그래서 이전 책에 대응하는 제목을 찾다 보니 과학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옆에 바로 숨어 있다는 뜻으로 과학의 숨은 시간을 제목으로 정했다. 이전 책은 과학의 비중이 컸으나 이 책에서는 현재와 미래의 비중을 높였다. 두 책의 내용은 가능한 겹치지 않겠는데 기초적인 내용은 이전 책에 더 많다. 하지만 지나치게 전문적인 내용을 피해 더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읽을 수 있도록 하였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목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부가 우주의 모습입니다. 우주 시작 전과 끝 너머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죠. 이런 거 쭉 듣고 화성도 나오고 5번에 6번에 토성, 7번, 8번에 토성입니다. 지난 책이 목성에 주안점을 뒀다면 이번 책은 토성에 주안점을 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관심이 있을까? 16번이 태양계의 아홉 번째 행성, 아홉 번째 행성이 있느냐 없느냐 천문학자들이 찾고 있는데 그에 관한 얘기. 그리고 19번이 외계행성 발견으로 2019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습니다. 어떤 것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가? 그 노벨 물리학상에 대한 소개를 했습니다. 가장 제 생각으로는 가장 쉽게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소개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주의 모습이 좀 더 남아있는데 뭐가 있습니까? 24번 우주 축지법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은 어떤 물체도 광속보다 빨리 갈 수 없어요. 그러나 광속보다 빨리 가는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주 축지법입니다. 그 24번에 나와요. 다음에 북극성에 관한 소개를 했습니다. 28번. 29번은 오리온 자리, 남쪽 하늘에서 가장 장엄한 별자리, 여기에 관한 얘기를 하고, 다음에 31번 양자역학이 어떤 것인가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양자역학이 전자를 어떻게 다루는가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 다음에 2부는 이제 생물을 주로 합니다. 목차가 했습니다. 지구 역사의 시대 구분, 그 다음에 빙하기에 대한 관심이 많아가지고 지구 3대 빙하기 뭐 이런 것들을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대멸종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역시 대멸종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5번 고생대 페름기말 대멸종과 파충류, 포유류 출현, 파충류가 아니고 공룡류죠. 그 다음에 고생대, 중생대가 어떻게 끝나는가. 그 다음에 인간은 영장목에 들어있는데 영장목은 어떻게 출현하는가. 그리고 요즘 지구온난화가 심각한데 10번 신생대 5600만 년 전 PETM 기온 급상승. 저때 지구에 급격한 온난화가 있었어요. 그걸 보고 해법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저걸 찾았어요. 그 다음에 14번 빙하기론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밀란코비치 빙하기론입니다. 그 빙하기론 소개하는 거하고, 기타 17번은 고양이 원산지예요. 우리가 압니다. 중생대가 아니고 중동지방, 특히 이집트가 고양이 원산지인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는 얘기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모아놨습니다. 전부 다 한 2쪽, 3쪽에 불과하기 때문에 읽는데 큰 부담이 없고, 그 다음에 앞에 모른다고 뒤에 모르는 게 아닙니다. 전부 독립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읽다가 재미없으면 넘기면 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것만 찾아서 읽을 수 있도록 책을 구성했어요.
다음에 22번 버섯 중에서 제일 사고 많이 나는 게 광대버섯입니다. 버섯에 관한 그 얘기하고, 23번은 뱀과 꿀벌이 보는 색. 이 사람이 보는 색과 뱀이 보는 색, 꿀벌이 보는 색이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 그 다음에 24번은 길거리 나가보면 여러 색의 차들이 있는데 순수한 파란색 차는 없습니다. 순수한 파란색 차는 안 만들어요. 자동차에서. 그래서 순수한 파란색인 경우는 거기 다른 색을 섞습니다. 섞어가지고 색을 조금씩 변화시켜요. 왜 그렇게 하는가? 그에 관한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도 했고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 다음에 26번은 이제 세 가지 수명인데, 오늘날 같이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나다 보니까 심각한 사회적 문제들이 있어요. 그 세 가지 수명이 있는데, 세 가지 수명이 뭡니까? 자연 수명, 남녀 모두 80대입니다. 자연 수명은 요즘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두 번째가 건강 수명입니다. 건강 수명. 그 세 번째, 앞으로는 문화 수명을 중요시할 거예요. 그 세 가지 수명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3번은 인류 발전입니다. 1번이 아메리카 대륙 최초 인류인데 가장 최근 학설을 소개했어요. 아메리카 대륙 최초 인류는 과거는 뭐 빙하기 때, 그게 13,000년 전, 12,000년 이때 주로 가지 않았느냐. 근데 현대 이론은 무려 13만 년 전입니다. 그보다 10배 더 늘어났어요. 13만 년 전에 인류의 흔적이 신대륙이 아니죠. 아메리카 대륙으로의 이주가 이루어졌다. 13만 년 전에. 그게 가장 최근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빙하기 때는 어느 정도 문명을 이루었느냐. 그리고 요즘 연구되고 있는 튀르키예의 교베클리 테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빙하기 문명이에요. 그 다음에 아틀란티스 얘기도 했고, 아틀란티스가 있다면 어디에 있느냐, 가장 유력한 학설이 무언가, 이런 얘기들. 심지어 이집트 피라미드 건설도 나옵니다. 6번에 어떻게 저걸 건설했는가 대한 최근에 이론 학설 중에서 하나를 가져왔어요. 7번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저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아예 연도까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인류의 발전의 역사를 빼면 안 되죠. 동아시아 4대 문명, 국내 일본 서기, 국내 일본 서기 어떻게 했는가. 그 다음 10번은 5세기 외국의 지배층 성씨가 뭐였는가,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리고 11번, 12번 우리나라의 조선초에 그 유명한 지도죠. 혼일강리도 세계지도가 있는데 거기 아프리카를 그려놨어요. 그 아프리카 그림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13번은 익산 황등호와 호남 영측, 호남이 호수 남쪽이라는 얘기인데 그 호수가 무슨 호수냐면 익산 황등호입니다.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그 조선 최대의 호수가 익산 황도인데 지금은 사라졌어요. 황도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14번은 홍어가 전라도 대표 음식이 된 유래. 어떻게 언제부터 홍어가 전라도를 대표 음식이 됐는가, 그에 관한 얘기입니다. 15번은 철탑과 은하철도 999공법. 아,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저게 무슨 얘기인가 할 겁니다. 그 다음 16번은 현재 울릉공항 건설하고 있어요. 어떻게 건설하는가. 17번은 가상화폐에 관한 얘기입니다. 인류 발전에 대해 요즘에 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18번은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전쟁. 저거 뺄 수 없죠. 그 다음 19번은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우리나라에서 상온 상압 초전도체 만들었다. 그에 관한 제 의견을 이제 일부 잠깐 기술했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를 기술해야 되느냐. 현대 사회에서 과학기술에서 일론 머스크를 뺄 수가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어떤 역할을 하겠느냐, 인류 발전에서. 그 다음에 북극 항로도 얘기를 했어요. 22번 앞으로 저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3부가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전 책에 없는 4부가 생겼어요. 4부를 제 교육에 관한 경험과 제 생각. 3번, 4번은 휘발성 지식과 시험 문제 출제인데 어떤 문제를 시험에 출제해야 학생들이 공부를 하느냐, 뭐 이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건 시험이라는 제도가 생긴 지금까지 어려운 문제입니다. 휘발성 지식은 피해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단순 암기는 시험에 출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홈피에 제가 10년 동안에 출제한 모든 문제가 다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 누구라도 자유롭게 제가 낸 문제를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다음 알리바바와 41인 도둑. 갑자기 왜 교육에 알리바바와 41인 도둑이 나오는가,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7번은 교육의 완성이에요. 도대체 교육의 완성이 뭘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에 9번은 교육자의 마지막 봉사. <laughs> 교육자의 마지막 봉사가 뭘까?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아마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이제 11번부터는 약간의 전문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13번은 층간소음 문제인데 메타물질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어요. 뭐 기타 등등입니다. 자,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